뿅. 아, 어제 태안이 태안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고기도 잘 잡히고 길이 길이 막혀가지고 그냥 아 낚시하다가 여관방에서 이렇게 신세지고, 오늘은 아 영농조합법인 상미원에 왔습니다. 얘가 아 지금 출하하려고, 지금 보여드렸던 거는 레이고, 아 얘는 레이보다 구가 좀 땡글땡글하고 어 조금 하늘로 천공처럼 하늘로 좀 어 꽃도 어 라운드형으로 어, 어 이렇게 폈네요. 우리 사장님, 여고가 품종명이
없습니다.
아직, 아 그럼 여기서 육종된 거예요?
이 경기도 기술원에서 육종됐고요.
아, 음. 아 이거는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 아, 육종된 품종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얘는 이제 빅립. 음? 음. 아, 여기는 이제 육종을 하시는 곳이래 가지고, 아, 우리가 아, 여러분들 음, 있습니다. 육종들 하시는 곳이고, 그다음에 에, 에, 육종들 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연한 품종들 에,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여러분들 브라더 골드입니다. 브라더 골드. 브라더 골드가 아 이제 에, 많지 않고 조금 있습니다. 아, 오늘도 브라더 골드가 부족해서 저기들은 이제 그 이제 또 저온 넣으면서 어 이제 자라는 아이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온도를 줘서 그 hardening 하는, 응? hardening 하는 음, 곳인 것 같습니다. 이쪽은 아마 온도를 저온실보다는 좀 더, 여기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출하 전에 hardening 하는, 응? 에? 아, 저온 처리 해가지고 적응시키는, 예. 아, 얘는 이제 아, 저기 뒤통수고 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백색, 예. 예.
에, 러브인가 이게? 이게 러브인가요? 아, 러브 치고는 송이 많이 달았는데? 아, 아무튼 뒤통수보다 앞통수가 앞통수가 아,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태안에서 이른 아침 꽃모닝입니다. 뿅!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오늘은 아, 홍익인간, 그죠? 홍익인간을 생각하게 하는, 어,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우리 단군 할아버지 개천절입니다. 뿅!